3월 30일 화요일 사순절 36째 날, 오늘의 키워드는 중독입니다. 뜻없이 반복하는 것은 올무입니다. 오늘의 말씀 민수기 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셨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중독, TV 중독, 쇼핑 중독, 스마트폰 중독, 다이어트 중독. 시대가 바뀔수록 중독도 늘어납니다. 중독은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어 스스로 자신을 통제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좋고 행복하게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자신을 구속하는 올무가 됩니다. 벗어나려고 애쓸수록 더욱 빠져드는 늪 같습니다. 어느 마을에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고 따르는 제자도 적지 않았습니다. 삶의 문제를 가지고 찾아와 지혜를 구하는 이들에게 현자는 다시 삶의 문제를 가지고 찾아와 지혜를 구하는 이들에게 현자는 늘 같은 말을 했습니다. 덫을 조심하라. 덫 위에 앉지 마라. 환상이나 욕심에 붙잡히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현자의 집에는 앵무새가 하나 있었는데 사람들이 찾아올 때마다 주인이 같은 말을 하자 그 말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누군가의 실수로 새장문이 열려 앵무새가 도망을 치고 말았습니다. 현자와 제자들은 앵무새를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덫을 조심하라. 덫 위에 앉지 마라. 모두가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앵무새는 새를 잡으려고 누군가 놓아둔 덫에 걸린 채로 계속해서 같은 말을 외쳐대고 있었습니다. 덫을 조심하라. 덧 위에 앉지 마라. 나실인이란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서원을 한 사람을 말합니다. 히브리어 나지르라는 말은 거룩한 또는 구별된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포도주를 멀리하고 머리를 자르지 않으며 시체를 만지지 않는다는 서약 규정을 지켜야 했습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은 물론 시큼한 술도 마실 수 없었는데 심지어 포도즙도 마실 수 없었고 달 것이든 마른 것이든 포도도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그 어떤 것도 씨나 껍질조차 먹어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술을 먹지 말라고 하면 될 것을 왜 이리 세세하고도 엄격하게 규정했을까요? 중독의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유익하지 않은 것을 나도 모르게 반복하는 것이 중독입니다. 뜻없이 반복하는 것은 결국 또 하나의 올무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아멘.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반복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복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한, 반복해야 마음이 편한 일들이 다시 나도 모르게 반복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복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한, 반복해야 마음이 편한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올무인 줄도 모르고 올무에 걸려 살아갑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주님, 우리의 온갖 중독에서 건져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